안녕하세요. 쓰리디 프린터. 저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뭔가 사업을 해보려고 어, 아직 뭐 시제품은 아직도 못 만들었어요. 뭐 일 년 내내 계속 합니다. 지금 또 이 필라멘트 일 킬로그램짜리 이번에 또 한 사십 개, 아마 토탈 그러니까 한 백 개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들어간 게. 그러니까 테스트 출력을 하는데 일 킬로그램짜리가 백 개, 백 개. 기가 막히죠. 어, 제가 이 쓰리디 프린터는 사업성이 없는 것 같다라고 지금 여러 번 얘기를 하면서 일 년이 다 되도록 아직까지 시제품을 못 내놓았습니다. 별, 별의별 필라멘트를 다 구입을 백 개로 썼으니까 얼마나 많이 썼겠어요. 이번에는 아주 필라멘트 품질은 굉장히 좋아요. 제일 좋아요. 내가 사용해 본 것 중에. 이 이제 필라멘트가 이 쓰리디 프린터 한 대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요게 톡톡 부러지는 게 있어요. 과자처럼. 과자처럼 부러지면 그건, 그건 막 아예 버려야 되고, 중간에 이게 한두 번씩 그렇게 딱 과자처럼 약한 부분, 거기서 톡 끊어져요. 그러면은 이 쓰리디 프린터는 요게 이제 필라멘트가 쓰리디 프린터의 노즐로 녹아서 나와가지고 적층이 되는 방식인데, 손바닥만한 간 인쇄하려면은 퀄리티에 따라서 빠르면 하루도 못 되지만 제가 인쇄하는 거 보통 한 삼 일씩 걸린다고요. 삼 일 동안 인쇄를 하다가 이게 톡 끊어져 가지고 불량이 나오면 얼마나 화가 나요. 그래서 이제 필라멘트를 이 판매자한테 사보고 저 판매자한테 사보고 이렇게 샀는데, 이 마지막에 지금 이번에도 왕창 구입을 했어요. 아주 필라멘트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데 이게 안 풀어져 가지고 똑똑 끊어져서 또 한 삼 일 동안 인쇄하다가 다 차고 나니까 이 여기 필라멘트가 많이 있는데 여기 풀어지질 않아요. 그러니까 속에서 이게 나와. 참 이상하다. 이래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이 필라멘트 품질이 좋은 걸 보니까 필라멘트 만드는 기계를 새 기계를 가지고 뭔가 잘해서 품질은 좋은 것 같은데 기술이 없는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제 생각에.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게 하도 이 필라멘트가 품질은 좋은데 인쇄를 하다가 자꾸 이게 안 풀리니까 끊어져 가지고 불량이 나와서 오죽했으면 이걸 여기다 옮겨 감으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겁니다. 옮겨 감는 중인데 옮겨 감다가 이 문제를 발견을 했어요. 자, 보세요.
이게 안 풀어진다니까. 이렇게 안 풀어지는데 이거를 계속 잡아당겨서 풀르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, 이게 기술이 나빠서 이게 잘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건 이것도 내 생각입니다. 어, 필라멘트를 만드는 내 기계를 본 적도 없고 만드는 방법도 내 모르, 모르지만 내 생각이에요. 이것도 일종의 이게 이제 식물성이지만 어쨌든 간에 수지란 말이야, 수지. 그러니까 이제 뭐 기계 속에서 이게 교반하던 녹고, 녹은 액체가 나오겠죠. 그러면은 이제 필라멘트 만드는 공장에서 이 기술자가 필라멘트를 기계에서 뽑아 나온 거 여기 이제 기계고 돌아가면서 이게 감기겠죠. 여기, 여기 요 플라스틱 이 뭐 보빈에. 그러면은 여기 일 킬로그램가 됐으니까 넘지 않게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. 자르고 요 기계, 요거는, 요, 요거는 이제 여기까지 감겼으니까 빼내고 다시 요 빈, 요 보빈을 집어넣고 계속 감아야 될 것 같아요. 기계는 계속 돌아갈 테니까. 그러면은 요 필라멘트가 이제 저나 혹은 쓰리디 프린터 가지신 분들 요거를 요거 이제 끝을 한번 끝을 찾았어요. 여기서 탁 손을 놔 보세요. 못 찾아요. 쏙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줄줄줄줄 풀린다고. 이게 지금은 이게 단단히 감겨져서 오랜 기간이 지났으니까 지금 손을 놔도 약간만 풀어지고 요 끝을 잘못하면 못 찾죠. 그런데 기계에서 바로 나왔을 때는 요 끝을 딱 잘라 가지고 놓으면은 한 절반 정도는 도르르 풀어질 거란 말이에요. 왜 그러냐? 여기다 내가 해보면 그러거든요. 이거는 좀 시도는 했지만 할 수가 없어요. 계속 끝까지 이걸 다 돌려야 되는데 이거 손으로 돌리기도 힘들고 한참 돌리다 팔이 아파서 놓으면 도로로 도로로 풀어져기가 단단해지는 게 아니라 흐르르 허블레해집니다. 그러니까 요, 요, 그, 이, 이 필라멘트 만드는 기계에서도 액체 상태의 요 원료가 이렇게 실같이 뽑아 나오는 것을 뭐 식히는 과정이 있겠죠. 그래가지고 여기다 감고 딱 여기 감겼을 때 딱 자르고 요거를 옆에다 놓고 요 빈 거를 집어넣고 감아야 되는데 요게 그냥 놓으면 도르르 풀리니까 요 끄트머리를 여기서 한 두세 바퀴 전 속에다 집어넣는 거예요. 요거를 집어넣고 쫙 당겨 놓는다고요. 안 풀어지게 저절로. 그렇게 하고 이거 만드는 사람이 이제 뭐 그 상태로 또르르 빼서 요거를 끝을 여기 구멍이 있다고요. 구멍 속에 쏙 집어넣는다고. 그러면 저나 혹은 다른 쓰리디 프린터 가지신 분들 이걸 살 거 아니에요. 사가지고 아, 끝에 여기니까 거기가 당연히 끝인 줄 알고 어, 인쇄를 하죠. 아, 그런데 안 풀어져 가지고 지금 보세요. 풀어지는가 이게 손으로 잡아당겨도 안 풀어져요. 그런데 그거를 내가 풀면서 가만히 보니까 지금 내가 말한 대로 끝머리를 그냥 잘라서 놓으면 또르르 풀어지니까 여기 몇 바퀴를 이렇게 그 속에다 집어넣어서 딱 잡아 당겨 놓는 거예요. 일단 안 풀어지게. 그래 놓고는 그 끝을 그대로 요 끝에다 요, 요 구멍에다 끼워 놓은 거라고. 그게 끝이라고.
그러니 일부러 그랬던 모르고 그랬던 이거 소비자를 완전히 골탕 먹이는 거지. 완전 죽이는 거지, 소비자를. 너 한번 골탕 먹어봐라 하고 그렇게 한 두세 번 소, 요, 요, 속에다 집어넣어서 여기다, 여기다 끝이다 라고 표시를 해놨어요. 참 썩을 우라질 빌어먹을 일이죠. 아니 지금 몇 개를 그냥 삼 일 동안 인쇄했다 불량, 삼 일 동안 인쇄했다 불량, 몇 개가 불량이 나와서 오죽하면 이걸 내가 옮겨 감으려고. 그러니까 이렇게 감을 필요가 없어. 그래서 다시 도로 이쪽으로 도로 감는 거예요. 그거, 그거를 해결을 해가지고 그, 그러니까 두세 바퀴 안으로 들어갔던 걸 꺼내가지고 다시 여기다 감았던 걸 도로 저쪽으로 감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도로 감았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겨놓, 이거는 뭐 어차피 감아놔 내가 쓸 거니까 상관없죠. 여기 이렇게 된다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끼우기 전에 이렇게 끼우려면, 지금은 내가 끼웠지만 이 필라멘트 만드는 기계에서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딱 자르고 나서 그거 그 기계에서는 이제 아마 이게 계속 나오나 봐요. 멈추지 않고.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. 이게 어, 그 무슨 뭐 거대한 통이 있겠죠. 이 원료가 녹은 통. 그게 계속 막 이게 이제 뿜어져 나오는데 잠깐 멈췄다 할 수가 없으니까 요거를 떼어내고 바로 새 거를 끼우는 과정에서 여기서 지금 내가 한 거 같이 할 수가 없으니까, 지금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, 자, 요거를 요러, 요렇게 하는 게 정석이라고. 요렇게 요 끝을 그냥 바로 여기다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하면 되죠. 이게 끝이잖아요. 근데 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다 안 끼우고 요 속에다가 한 두세 겹 집어넣고, 그게 어쩌다 실수로 했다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, 아, 열 개를 쓰면 한 여섯 개가 그러니 이거 환장을 노릇하냐 이게 사람 미치지 내가. 그 이제 내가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는 전부 풀어가지고 봤는데, 처음에 이제 이걸 새 거를 쓸 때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. 이게 제대로 풀리는지 처음에 쓸 때. 여러분들도 쓰리디 프린터 가신 분들 요거를 무조건 끝이라고 끝에서 잡아 쓰지 마시고 여기를 한 뭐 넉넉 잡고 한 십 미터 정도를 풀어 보시라고요. 그리고 손으로 서로 감아도 십 미터 해봐야 몇 번만 돌리면 금방 감기니까요. 그러면은 이제 저같이 삼 일 동안 인쇄하다가 이게 안 풀어져 가지고 또 끊어져 불량. 이게 안 끊어지면은 이게 이제 뭐라 그럴까, 과자처럼 부서지는 것 같으면 기계가 프린터가 무리가 안 가요. 그런데 이 손으로 잡아당겨서 끊어지지도 않는 어마어마하게 질긴 게 저절로 툭 부러질 정도니까 쓰리디 프린터가 어, 수명이 십 년이라면은 한 구 년은 수명이 짧아졌다고 봐야 돼요. 아, 이게 헤드가 잡아당기다가 잡아당기다 안 나오니까 툭 끊어졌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프린터가 그게 되겠냐고요. 완전히 그냥 기어도 다 건너뛰고 프린터 수명이 십 년이다 하면은 구 년은 짧아지는 거예요. 요, 이런 거 한번 걸리면은. 그게 얼마나 손해. 감가상각이 나는 프린터한테 버렸다고 봐야 돼요. 이거 지금 열 개 중에서 여섯 개가 그래, 여섯 개 이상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가 알았으니까 요거를 처음에 한 십 미터를 풉니다. 새, 새, 새 거를 풀어가지고 다시 도로 감아가지고 써요. 이게 이렇게 속에, 이제 속에다 집어넣고 뺐는지 아니면 그냥 뺐는지. 그러니까 제가 추론을 하는 거예요. 네, 탐정같이. 이게 이제 기계에서 요 필라멘트 만드는 공장에서 필라멘트 만드는 기계에서 여기다 감다가 막 시간이 오고 빨리 교체해야 되니까 요 거기다 잠깐만 끼우면 되는데 그 시간을 절약하려고, 혹은 뭐 기술이 없는 견습공이 그랬던지 요거를 요 속에다 집어넣어서 딱 잡아 당겨 놨다면 일단 임시로 안 풀리게 그렇게 해놓고는 여기다 서로 끼워놓은 거예요. 에휴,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내가 얼마나 속이 상하고 손해가 얼마나 많이 났어. 이거, 이거 물어달라고 몇 번 해가지고 옛날에는 한번 교체 받은 적도 있어요. 그때 한 군데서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글을 올렸더니 새 걸로 하나 보내줬더라고요. 이건 과자처럼 부서지는 필라멘트였어요. 근데 이거는 참 좋아요. 품질은 좋은데 이런 경우가 있더라. 뭐 쓰리디 프린터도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 안 쓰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겠지만 요즘은 다 일 킬로그램짜리 쓰잖아요. 이런 경우에 한 십 미터를 풀어보고 제대로 풀어지는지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